네, 안녕하세요. 의정부 로데오 거리에 있는 안녕 피어싱 대표 한아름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피어싱과 주얼리, 액세서리가 있는 그런 액세서리 전문샵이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를 오래 다니고 있다가요. 이천십오 년도에 출산을 하고 솔직히 회사를 그만뒀었는데 우연히 지인의 소개로 피어싱집을 알게 됐어요. 평소에 피어싱에 관심이 많았는데 지인이 먼저 하게 됐고 소개해주고 그래서 저도 가게를 차리게 되었습니다. 어, 솔직히 저희가 오월 달에 오픈을 해서 코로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에 오픈을 했는데 매출이 솔직히 네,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영향이 있는 것도 맞는 것 같고요. 솔직히 큰 기대를 안고 시작을 한 건 맞는데 그 기대에 좀 많이 미치지 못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네, 코로나로 인해 폐업하는 가게도 많은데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주변 상권들도 좀 안정적으로 잡히고 활성화도 되고 좀 안전하게 모두 모두 갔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과 소통을 하는 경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